자, 이승우 실장님.
네네.
청와대 질문을 받은 선관위가 내일 결론을 낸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사실 선관위가 어, 다음 주까지 일주일 동안 사실은 숙고할 것이다 라고 다들 예측을 했어요.
네.
왜냐하면 굉장히 사실 뜨거운 감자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어떻게 하더라도 사실은 자신이 비난을 받거나 아니면 또 어, 어, 청와대에 굉장히 큰 부담이 될 결정이 될 수도 있고요. 그런데 선관위가 내일 발표를 한답니다. 그러니까 월요일 날 발표를 하는데 이유인즉슨 셋째 월요일에 언제나 회의가 있다. 근데 이번에 맞추어서 또 내일 회의가 있으니까 그 회의에서 결정을 보겠다는 겁니다. 어떤 의미에서는 저는 검찰도 지금 아까 동영상에서 압수수색을 전격적으로 하지 않았습니까? 이것이 사실 두 기관 모두 부담이 크다. 정치적인 부담이 크기 때문에 속전속결 빨리 결정을 내리겠다라는 의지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지금 금기, 김기식 금융감독원장의 의혹이 여러 가지로 갈래가 쳐져 있는데요.
네.
좀 간단하게 정리 좀 부탁드릴게요.
아, 일단 어, 크게 두 가지로 말씀을 드릴 것 같으면 첫 번째는 지금 이제 고발당한 어떤 사건이 뇌물죄와 관련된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외유를 했는데 그 피감기관에 돈으로 외유, 외유를 했고 또 피감기관이 목적, 그러니까 그 외유를 시키는 어떤 목적에서 결산을 앞두고 의원에게 민원, 그러니까 자신들의 어떤 의견을 이야기하기 위해서다. 이렇게 목적을 또 이 보고서에 했거든요.
네.
그렇다면 어떤 특정 이익을 위해서 사실 외, 외유를 한 것이 아니냐, 사익을 추구한 것이 아니냐, 이런 의혹이 이제 뇌물죄로서 검찰에서 수사를 할 부분이고요.
예.
어, 두 번째는 지금 선관위, 선관위가 바라보는 어떤 관점에서 네 가지가 있지만 그중에서 선관위가 적법성 여부를 따져야 될 대표적인 것이 어, 어떤 것이냐면 후원금입니다. 그러니까 임기 말에 후원금을 갖고 특정 어, 이, 이 재단 법인 내 후원을 몰아서 해줄 수 있는지 혹은 어, 자신이 소속돼 있는 보좌관들한테 어, 그 퇴직금 명목으로 몰아줄 수 있는지 이런 어떤 것들이 적법한지 이 두 가지가 사실 가장 큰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네, 김병민 교수님.
네.
어쨌든 지금 현재 여론은 김기식 금감원장이 물러나야 된다는 게 좀 더 많은 것 같아요.
네, 지난주에 시행됐던 여론조사를 보게 되건대 과반이 넘는 국민들이 김기식 원장의 사퇴에 찬성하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었죠. 이 단순 국민 여론뿐만이 아니라 좀 지켜봐야 될 대목은 정당의 역할인 겁니다. 지금 현재 더불어민주당을 제외하고 나머지 야사당이 모두 목소리를 모아서 김기식 원장에 대한 자진 사퇴를 촉구하고 있죠. 여기 이제 정의당의 데스노트도 한 몫을 하고 있는 걸로 볼 수가 있는 거고요. 더군다나 김기식 원장이 몸담았던 친정인 참여연대에서조차 상황의 부적절함을 지적합니다.
토요일자 조간신문들을 보게 되니까 보수 언론은 뭐 말할 것도 없고 진보 언론에 대한 사설까지도 김기식 원장 거취에 대한 이 불합리한 부분들이 지적하고 있는데요. 어, 오늘자로 논평했던 특정 정당의 논평을 보니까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김기식 원장이 과거에 있었던 문제를 관행으로 치부를 하게 되는데 지금 관행으로 따지게 되면 이와 같은 상황에서는 그만두는 게 관행이지 않느냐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좀 눈여겨볼 대목인 것 같습니다.
네, 실제로 김 원장은 의원 시절에는 강하게 금융권 도덕성 논란을 질타해왔는데요. 또 현재와는 사뭇 다른 모습입니다. 발언 연달아 들어보시죠.
동의하지 않습니다.
지난 몇 달 동안에 이루어진 이 금융당국의 이 혼란은 어찌 보면 모피아 역사의 치욕이고 오점입니다.
예.
물러나실 생각 없으세요?
저는 전혀 없습니다. 저는 이번 사태는 제 소신에 따라서 어, 법률에 따라서 결정했다는 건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참 부끄러움을 모르시네.
정, 정치 후원금 사용 의혹들 나오고 있는데 거기서 인정하십니까?
이종호 실장님.
네네.
완전히 지금 그 김기식 원장의 어떤 위치가 지금 완전히 지금 현재 저기에서 질문할 때 완전히 뒤바뀌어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보는 국민들도 사실 굉장히 마음이 씁쓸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뭐 사실 어, 김기식 의원 시절입니다. 의원 이전에 사무, 참여연대 사무처장 시절에도 사실 더 적극적으로 어, 원칙과 그다음에 어떤 불평 부당함을, 공정함을 어, 주장했던 분인데 어, 그렇게 주장하셨던 분이 사실 의원 시절에도 그것을 이어나갔습니다. 그래서 어, 저승사자라는 그런 별명도 붙였고 사실 어, 동영상을 지금 이렇게 검색해 보면 저것만이 아니라 굉장히 많습니다. 이, 어, 이 피감 기간에 그러니까 그 국정감사를 통해서도 그렇고요. 상임위 활동도 열심히 하셨는데 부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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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은 지금 보여줬던 의정 활동 말고 사실 외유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사실은 자신한테도 그렇게 똑같이 적용했어야만 하지 않았는가, 언행이 일치되지, 일치했어야만 되지 않았는가 하는 그런 안타까움 같은 것이죠.
예. 예.
네, 과거 김 원장은 유독 피감기관과 정부에 날을 세웠습니다. 국회의원들의 외유성 출장은 말할 것도 없고 기관장이 커피숍에서 법인카드로 쓴 커피값도 부적절하다며 호통을 쳤는데요. 발언 들어보시죠.
팔 일은 스위스 제네바에서 밀라노로, 밀라노에서 베니스로, 베니스에서 로마로 사 일 동안을 이동으로만 있습니다. 이게 해외 연수 프로그램 맞습니까?
저는 아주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 전적으로 동감합니다.
매년, 매년 일억씩 들여가지고 이게 해외 연수라고 하면서 사실상은 그냥 해외 관광여행을 사십 명씩 보내고 있어요.
예.
국민 세금으로 이럴 수 있습니까? 제가 다 자세히는 얘기 안 하겠지만 삼 년 내내 왜 이렇게 연구기관 분들은 스위스와 프랑스와 이태리를 좋아하는지 모르지만 코스가 거의 스위스, 프랑스, 이태리의 가장 유명한 관광지만 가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잘 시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스타벅스 커피숍에서 융합과 <laughs> 제가 웃어요.
네. <laughs>
융합과 혁신을 통한 정관 협력 방안에 관한 논의를 한다고 만 이천칠백 원을 쓰셨어요. 제가 누구랑 어, 무슨 커피를 드셨는지 모르겠지만 이런 정도는 사비로 쓰셔야지 이걸 법인카드를 쓰시는 건 적절치 않지요.
저희 연구원들하고 뭐 간단하게 회의를 했었습니다. 이제부터는 의원님 지적대로 조심해서 그런 부분은 사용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죄송합니다.
변호사님. 네. 자, 지금 보면은 만 이천칠백 원짜리 <laughs> 커피 마신 것까지 문제를 삼으면서 지금 피감기관 돈으로 뭐 저희 막 해외 관광 간 거 얘기했는데 사실은 이제 김기식 원장 같은 경우도 지금 피감기관 돈으로 네 군, 네 군데나 이제 해외 여행을 갔잖아요.
세 군데입니다.
그죠?
세 군데입니다.
세 군데, 네.
아, 세 군데.
네.
예. 그렇게 가서 지금 질, 거기서 질의하고 질타한 거를 그대로 자기가 지금 받아야 될 상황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인터넷에 재미있는 동영상이 있는데요. 어, 이 김기식이 김기식에게 이런 내용의 그 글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한마디로 본인이 얘기했는 것에 대해서 본인이 그대로 지금 답을 받고 있다라는 그런 어떤 나름대로 이 그 네티즌들의 어떤 재미있는 위트가 아닌가 생각하는데요.
받게 되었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내용을 봤을 때 본인이 그 이미 그, 어, 검, 그 어, 국정감사나 이런 데에서 질타했는 내용을 똑같이 본인이 그대로 따라했다는 것이죠.
이 법안은 어, 저를 포함해서 김영주 의원, 이상민 의원을 포함해서 대표 발의된 법안과 정부가 제출한 네 개의 법률을 종합심사해서 정무위원회에서 통과하고 이것을 법적.
그러다 보니까 더더욱 이 문제되는 것은 뭐 이게 법률적인 것은 이제 그, 그, 어, 중앙선관위라든가 아니면은 그, 그 검찰이 수사를 하고 있으니까 최종적인 것에 그와 같은 검, 그 수사기관의 판단을 받아보면 되겠지만 사실 그 가장 어떤 그 진보, 진보 진영, 진영 그리고 사회단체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윤리성 아니겠습니까?
예.
그런데 그 정치인이 되자마자 본인이 진술과 백 퍼센트 다른 모습을 보이는 점에서 국민들은 한마디로 그것이 바로 내로남불, 내가 하면 로맨스, 남이 하면 이 불륜이 아니냐. 그와 같은 질타에서 정말 앞으로 어떻게 본인이 결, 거취를 결정할지에 대해서는 국민들이 지금 지켜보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 청와대는 아직까지는 김 원장 거취에 신중한 입장이지만 고민도 상당합니다. 과거 문재인 대통령이 잘못된 관행을 내세우며 적폐청산을 강조해왔기 때문인데요. 관련 발언 들어봅니다.
구시대의 잘못된 관행과 과감히 결별하겠습니다. 대통령부터 새로워지겠습니다. 국민과 눈높이를 맞추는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네, 문재인 대통령이 이제 김기식 원장을 지키면서 청와대가 한 말이 국민 눈높이에는 맞지 않지만 과거에 관행이 있었다 이렇게 말을 했거든요.
네, 과거의 낡은 관행을 결별하겠다는 게 촛불 정신이다라고 이 정부는 얘기하고 있고요.
어떻게 보시나요? 네.
과거 이제 이명박 전 대통령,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문제가 제기됐을 때 보수 진영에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전직 대통령에 비추어서 이런 부분들을 관행으로 했던 게 적지 않다는 얘기를 하지만 여기에 대해서 두 전직 대통령을 그 전직 대통령에 대한 평균적 도덕성에 비추어서 문제를 삼았던 게 아니라 과거와 결별하기 위해서 잘못된 부분들을 반드시 끊어내겠다라고 하는 게 지금 현재 정부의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김기식 원장에 대해서 국회의원 시절에 국회의원 전체 평균 이하의 도덕성을 문제 삼을 것이 아니라 그 과거의 관행이었더라도 그것이 지금 현재의 기준에 맞지 않는다라면은 과감하게 도려내야 되는 게 지금 현재 이 정부가 추구하고 있는 인사원칙에 맞다는 생각이 들고요. 저는 김기식 원장에 대한 거취에는 크게 고민이 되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국민적 눈높이에 맞춰서. 하지만 김기식 원장이 자진 사퇴하거나 임명이 철회되고 났을 경우에 후폭풍이 따르게 되는 인사수석 그리고 민정수석 등에 대한 야당의 거친 공세를 어떻게 막아낼 것인가. 사실 이게 대단히 큰 고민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슬기롭게 헤쳐나갈지가 아마 청와대의 고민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이종호 실장.
네.
조국 민정수석이 결국 대통령까지 지금 부담이 되는 이런 김기식 금감원장의 인사.
네.
이거 미리 사전에 좀 어느 정도 검증을 잘했어야 될 것 같은데 네. 꼭 참여연대 출신들은 잘 검증이 안 된다 이런 얘기가 있어요.
네, 지금 아, 자유한국당이 이제 논평을 내기를 노무현 청와대는 참여정부였고 문재인, 어, 문재인 지금 청와대는 참여연대 정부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근데
지금 핵심으로 많이 가 있어요.
그렇습니다.
참여연대 출신이.
바로 그 이유가 지금 앵커께서 말씀하신 어, 많은 분들, 자, 장하성 정책실장 또 김상조 공정거래위원장 이 두 분이 사실은 굉장히 큰 어떤 핵심인데 거기에 더불어 조국 어, 민정수석을 포함해서 어, 사실 행정관도 많아요.
예.
홍일표 행정관 같은 경우도 사실은 그 지금 김기식 어, 어, 사무처장 시절, 참여연대 사무처장 시대에 함께했던 분인데 보좌관까지 했다가 지금 행정관으로 간 분.
예.
그러니까 사실 한두 분이 아니죠. 지금 이렇게 연결을 하다 보면. 그런데 중요한 건 언제나 자신과 관련된 사람들은 추상같이 하는 것이 검증하는 곳의 어떤 임무입니다. 근데 검증하는 곳에서 민정수석실 같은 민정수석실 같은 곳에서 자기와 관련된 사람들을 감싸 안고 자기와 먼 사람들만 추상 같은 어떤 태도를 보인다면 공정성이 없지 않습니까? 바로 그 점에서 그런 지적을 받는 것이죠.
네.
예. 자, 최윤영 변호사님.
네.
김기식 금감원장이 혹시 형사처벌을 받을 가능성은 좀 얼마나 됩니까?
현재로서 뭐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예.
다만 검, 그 야권에서 고발을 하자마자 고발인 수사도 없이 바로 그 다음 날 압수수색을 했지 않습니까? 근데 압수수색은 그냥 하는 것이 아니고 법원으로 받은 압수수색 영장에 따라 하는 것입니다. 이미 법원에서 봤을 땐 아, 이거 법적인 문제가 있다는 것을 사실상 인정했는 것이나 마찬가지인 것이죠. 그리고 더불어서 거의 유사한 사건이 이른바 구십일 년도에 있었던 상공위 외유 사건이 있었는데 그때도 뇌물죄가 인정돼서 현역 국회의원 세 명이 구속된 사건이 있었습니다.
당시 뇌물죄가 인정이 됐었나요?
이 부분이 비-, 굉장히 유사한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앞으로 검찰의 수사 의지, 경우에 따라서 지금 야권에 따라서, 어, 요청에 따라서 특검이 된다고 하면은 특검의 어떤 수사에 따라서 결과가, 어, 구속 수사나 이런 부분이 이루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좀 앞으로 그 정국의 뇌관에 핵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이런 의혹이 이제 뇌물죄로서 검찰에서 수사를 할 부분이고요.
예.
어, 두 번째는 지금 선관위, 선관위가 바라보는 어떤 관점에서 네 가지가 있지만 그중에서 선관위가 적법성 여부를 따져야 될 대표적인 것이 어, 어떤 것이냐면 후원금입니다. 그러니까 임기 말에 후원금을 갖고 특정 어, 이, 이 재단 법인 내 후원을 몰아서 해줄 수 있는지, 혹은 어, 자신이 소속돼 있는 보좌관들한테 어, 그 퇴직금 명목으로 몰아줄 수 있는지, 이런 어떤 것들이 적법한지, 이 두 가지가 사실 가장 큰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네, 김병민 교수님.
네.
어쨌든 지금 현재 여론은 김기식 금감원장이 물러나야 된다는 게 좀 더 많은 것 같아요.
네, 지난주에 시행됐던 여론조사를 보게 되건대 과반이 넘는 국민들이 김기식 원장의 사퇴에 찬성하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었죠. 이 단순 국민 여론뿐만이 아니라 좀 지켜봐야 될 대목은 정당의 역할인 겁니다. 지금 현재 더불어민주당을 제외하고 나머지 야사당이 모두 목소리를 모아서 김기식 원장에 대한 자진 사퇴를 촉구하고 있죠. 여기 이제 정의당의 데스노트도 한 몫을 하고 있는 걸로 볼 수가 있는 거고요. 더군다나 김기식
굉장히 큰 부담이 될 결정이 될 수도 있고요. 그런데 선관위가 내일 발표를 한답니다. 그러니까 월요일 날 발표를 하는데 이유인즉슨 셋째 월요일에 언제나 회의가 있다. 근데 이번에 맞추어서 또 내일 회의가 있으니까 그 회의에서 결정을 보겠다는 겁니다. 어떤 의미에서는 저는 검찰도 지금 아까 동영상에서 압수수색을 전격적으로 하지 않았습니까? 이것이 사실 두 기관 모두 부담이 크다. 정치적인 부담이 크기 때문에 속전속결 빨리 결정을 내리겠다라는 의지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지금 금기, 김기식 금융감독원장의 의혹이 여러 가지로 갈래가 쳐져 있는데요.
네.
좀 간단하게 정리 좀 부탁드릴게요.
아, 일단 어, 크게 두 가지로 말씀을 드릴 것 같으면 첫 번째는 지금 이제 고발당한 어떤 사건이 뇌물죄와 관련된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외유를 했는데 그 피감 기관에 돈으로 외유, 외유를 했고 또 피감 기관이 목적, 그러니까 그 외유를 시키는 어떤 목적에서 결산을 앞두고 의원에게 민원, 그러니까 자신들의 어떤 의견을 이야기하기 위해서다. 이렇게 목적을 또 이 보고서에 했거든요.
네.
그렇다면 어떤 특정 이익을 위해서 사실 외, 외유를 한 것이 아니냐, 사익을 추구한 것이 아니냐.
의혹들 나오고 있는데 거기서 인정하십니까?
사퇴 압력에 대해서 어떻게
지금 심정이 어떠신지요?
이종우 실장님.
네네.
완전히 지금 그 김기식 원장의 어떤 위치가 지금 완전히 지금 현재 저기에서 질문할 때 완전히 뒤바뀌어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보는 국민들도 사실 굉장히 마음이 씁쓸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사실 어, 김기식 의원 시절입니다. 의원 이전에 사무, 참여연대 사무총장 시절에도 사실 더 적극적으로 어, 원칙과 그다음에 어떤 불평 부당함을, 공정함을 어, 주장했던 분인데 어, 그렇게 주장하셨던 분이 사실 의원 시절에도 그것을 이어나갔습니다. 그래서 어, 저승사자라는 그런 별명도 붙였고 사실 어, 동영상을 지금 이렇게 검색해 보면 저것만이 아니라 굉장히 많습니다. 이, 어, 이 피감 기간에 그러니까 그 국정감사를 통해서도 그렇고요. 상임위 활동도 열심히 하셨는데 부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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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은 지금 보여줬던 의정 활동 말고 사실 외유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네.
원장이 몸담았던 친정인 참여연대에서조차 상황의 부적절함을 지적합니다. 토요일자 조간신문들을 보게 되니까 보수 언론은 뭐 말할 것도 없고 진보 언론에 대한 사설까지도 김기식 원장 거취에 대한 이 불합리한 부분들이 지적하고 있는데요.
어, 오늘자로 논평했던 특정 정당의 논평을 보니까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김기식 원장이 과거에 있었던 문제를 관행으로 치부를 하게 되는데 지금 관행으로 따지게 되면 이와 같은 상황에서는 그만두는 게 관행이지 않느냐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좀 눈여겨볼 대목인 것 같습니다.
네, 실제로 김 원장은 의원 시절에는 강하게 금융권 도덕성 논란을 질타해왔는데요. 또 현재와는 사뭇 다른 모습입니다. 발언 연달아 들어보시죠.
지난 몇 달 동안에 이루어진 이 금융당국의 이 혼란은 어찌 보면 모피아 역사의 치욕이고 오점입니다.
동의하지 않습니다. 예.
물러나실 생각 없으세요?
저는 전혀 없습니다. 저는 이번 사태는 제 소신에 따라서 어, 법률에 따라서 결정했다는 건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참 부끄러움을 모르시네.
오천만 원. 정치 후원금.
자, 이승우 실장님.
네네.
청와대 질문을 받은 선관위가 내일 결론을 낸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사실 선관위가 어, 다음 주까지 일주일 동안 사실은 숙고할 것이다 라고 다들 예측을 했어요.
네.
왜냐하면 굉장히 사실 뜨거운 감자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어떻게 하더라도 사실은 자신이 비난을 받거나 아니면 또 어, 어, 청와대